오늘의 영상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석곡의 착한 아이들로 해서 보여드립니다. 석곡도 이제 본격적인 휴면기입니다. 지난달까지 무성하게 쑥쑥 자란 이 아이들이 이제는 성장을 멈췄고요. 꽃 피는 시기도 다 지났습니다. 지금부터는 휴면 상태입니다. 이렇게 쑥쑥 자란 신화들이 통통하게 대공을 이루네요. 제가 앞에서부터 보여드릴 아이는 설주입니다. 설주는 여백품으로 설백 중반의 호복눈이죠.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 보여드릴 아이는 관설입니다. 중투 이씨의 설한변이고요. 이 아이도 설백입니다. 대공이 이렇게 투명하네요. 관설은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입니다. 대자금입니다. 대자농원에서 배양한 진노랑의 극황이죠. 대자금은 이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아이는 천보인데요. 천보는 이렇게 항복륜에 감이 넓게 들어져 있고요. 꽃은 핑크색의 핑크화를 피웁니다. 굉장히 실하고요. 천보 한 포트 만 오천 원입니다. 태극선입니다. 태극선은 지금 홍해가 좀 사라진 상태지만 또 홍해도 들어가면 예쁘네요. 몇 개 없네요. 태극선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. 황홀입니다. 극황의 노란 꽃을 피우는 화이품이죠. 황홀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입니다. 기랑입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사피가 살짝 보이기도 하네요. 다 들어있진 않고요. 약간의 조금씩 이렇게 있습니다. 꽃은 새악시 볼처럼 예쁜 핑크화입니다. 기랑 이만 원이고요. 무비입니다. 항우 투구화죠. 진빨강의 투구화입니다. 무비 이 아이는 한 포트 삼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홍매입니다. 홍매도 진분홍이죠. 홍매 한 포트 만원이네요. 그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는 경홍입니다. 경홍도 굉장히 예쁜 핑크화죠. 경홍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이고요. 장심입니다. 순백의 투구화죠. 장심 한 포트 이만 원입니다. 얘는 서학인데요. 은은한 노랑의 투구화입니다. 서학 한 포트 만원이고요. 은은한 노랑의 엷은 색을 피우는 팔대입니다. 연노랑 예쁜 팔대 한 포트 만원입니다. 그 다음에 명보입니다. 은은한 노랑의 홍일점화 팔대랑 꽃이 비슷하나 전체적으로 명보가 대형종의 아이입니다. 팔대와 명보 좀 다르죠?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이네요. 그 다음에 아이는 희미봉.
분홍의 투구화입니다. 희미봉도 한 촉수에 이렇게 촉이 많습니다. 희미봉 한 포트에 삼만 원이네요. 오늘은 이렇게 제가 석곡의 보급종 착한 아이들 해서 보여드렸습니다. 주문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끝.